청주시 상당구 출신 정정순 의원입니다. 어, 우선 그 삼 차 추경 중에 공공건축물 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사업에 대해서 저는 이 사업은 반드시 필요하고 좀 늘려나가야 된다는 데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만, 혹시 부처 간에 이 사업 보면 보건소나 의료기관, 어린이집 이런 시설이 있는데 그 사업을 소관 부처와 어떻게 조화롭게 해 나갈 건지 중복된 부분이 우리 전문위원께서도 지적을 했고, 제가 보는 관점에서도 소관 부처가 틀려서 이 사업은 여러 면에서 필요하지만 부처 간에 어떻게 협력해서 할 것인지에 대해서 장관님 간단하게 좀.
예. 복지부하고 상의를 해서 어, 데이터를 받고 사업을 어, 대상기관을 선정하고 하는 과정에서 복지부하고 협의해 나가고 있습니다. 네.
네. 어, 이, 이 부분은 추경과 직접은 관련 없습니다만 워낙 어, 지역에서는 좀 상당히 지금 여론이 들끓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사실은 유월 십칠일 날 이 청주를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.
네네.
아시는 것처럼 청주시는 이천십육 년 시월부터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오랫동안 지정이 돼 있었는데 갑자기 조정 대상 지역이 되니까 고분양가 관리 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.
네, 예. 네, 예.
사실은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지정된 상태에서 고분양가 관리 지역으로 지정이 되다 보니까 거꾸로 내일자로 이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미분양 지역을 해제하겠다, 이렇게 이제 나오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동안 주택 가격이 떨어져서 정말 너무 이제 속이 상한 상황에서 이제 좀 거의, 거의 이제 떨어진 하락된 부분이 좀 메꿔져 가려고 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됐다.
네네. 예, 예.
이거는 너무, 어, 신중하지 못한 조치가 아닌가. 또 인근에 뭐 여기 인근 지역 거면한 건 뭐하지만 아무래도 인근의 천안 지역하고 이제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데, 천안 지역은 여러 면에서 이 청주보다도 상대적으로 높은 그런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천안 지역은 제외되고 청주는 전 지역이 에, 이렇게 조정 대상 지역이고 고분양가 관리 지역으로 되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여기에 대해서는 반드시 뭔가, 어, 재검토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하는, 또 행정의, 어, 신뢰도 제고 측면에서도 이 문제는 좀 장관님께서 한번 꼭 검토를 해 주셨으면 어떤가 하는 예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좀 간단히 언급을 해 주시죠.
예, 예. 그 저희가 어, 규제 지역을 선정할 때에는 어, 다 어, 기본적인 어떤 근거에 의해서 어, 저희가 정한 기준에 의해서 선정을 합니다. 그러니까 조정대상 지역이 되기 위해서는 어, 물가 상승률 대비 에, 부동산 가격의 상승률이, 주택가격 상승률이 일 점 삼 배를 넘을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. 청주 같은 경우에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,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묶일 만큼 상당히 부동산이 안정적인 상태였었습니다. 그런데 뭐 잘 아시겠지만 어, 연, 올 연초죠. 방사성 광, 광, 방사광 가속기가 어, 청주에 이제 설치되는 것으로 어, 되면서 그 이후에 집중적으로 어, 가격 상승세가 이루어졌고, 저희들이 자료로 보게 되면은 어, 외지인의 투자라든가 법인의 투자 이런 것들이 집중적으로 몰려서 부동산 상승세가 뚜렷하게 에, 나타나게 된 지역이어서 저희들이 어, 지정하게 되었습니다.
방사광 가속기. 예. 네, 하여튼 좀 검토해 주시고요. 나머지 일부 몇 가지는 서면으로 이렇게 질문하겠습니다.
네, 예.
예, 이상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김교흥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